지렸다.
지렸지?
어, 또이 안녕. 나도 또이 얼굴 보다 갈까?
오빠!
어. 왜?
아, 옆해갱, 옆해갱, 옆해갱님이,
말해. 어.
옆해갱님이 미션 준대, 오빠랑 듀오하면.
나 씨에스만큼? 좋지?
옆해갱님이 미션 준대, 오빠랑 듀오하면.
좋지?
미션 준대.
가자. <clears throat> 아, 듀오 좀 자주 하자. 뭐, 하고 싶으면 하자 해.
오케이. 아니, 나 오빠 맨날 그 멸망전 때문에 바쁠까봐.
아이, 그렇게 꺼져도 돼. 걔네 필요 없어.
연습해야지, 그래도. 일 등 안 할 거야?
아이, 아이, 됐어! 안 해도 돼.
아니, 일 등 안 할 거냐고.
일 등 하면 킹크랩 먹으러 가자.
<laughs>
회 먹고, 일 등 하면 킹크랩도 먹자. 아, 두 번 보는 건 좀 그런가?
오케이. 어?
어? 아, 미안.
또 보면 되지.
또 볼 거야?
또 봐야지.
아, 진짜?
뭐 한 번 보고 말 거야? 우리 한 번 보고 말 사이야?
아니, 나는, 난 자주 보면 좋은데, 너가, 나 같은 애, 아, 아니, 아, 아, 이거, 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좀 그런 게 있잖아.
누가 내가? 오빠한테?
아니, 너는, 너, 너는 이렇게 잘 나가잖아.
아, 뭔 소리예요.
아, 난 찐따, 난 찐따인데.
오빠, 오빠 자꾸 오빠의 그거를 자꾸 까내리지 마. 오빠도 충분히 좋은 사람,
충분히? 뭐, 좋은 사람이라고?
응, 멋있고.
근데 왜 카톡 안 해? 방송이 없.
야, 니도 먼저 안 했잖아.
야, 또야, 너가 나 좋다 했었어?
누가?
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.
아니, 그냥 시청자가 그러는 거야.
오빠?
어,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
했지.
뭐라고?
제일 잘났지.
<laughs>
이래도 안 넘어올래?
알았어, 말 그만해.
어?
왜 웃냐고.
부끄러워서 웃었다, 왜?
부끄러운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. 부끄러운 거 맞아?
부끄러워서. 아, 그런 거, 그런 거 이렇게 직설적으로
오케이.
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.
물어보면은 부끄럽잖아.
난 대답할 수 있는데?
본산?
<laughs>
너희 정체가 뭔지 한 줄 요약 좀 해봐.
난 대답할 수 있는데?
그치, 아프다. 굉장히 루시안 잘하는데.
소즈리얼님 별풍선 한 개 흥난다 흥나.
아, 난 다 잘하지.
하나 감사합니다.
가자.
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.
여자 팬은갱제님 별풍선 오십 개 흥난다 흥나.
오빠, 나 잠깐. 쟤네 못 빠졌어?
또히야 갱제한 겁나 좋아.
얘네 힐.
신다니!
이 기억이.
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.
나 힐 있어.
오케이.
까지 쓰게 해야겠어.
오메, 오메. 나 마나 없다.
아, 얘네 왜 그래, 나한테.
오빠는 나 좋아?
아이, 좋지.
지.
때려, 때려! 때려! 엄마 나이스! 오빠 나 그게 없다.
때려, 때려! 아니, 안 되겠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 나 마나가 없다.
아, 근데 이거 침묵이 오졌다, 침묵이.
아, 근데 좋은 사람인 건 맞아. 근데 조금 더 겪어봐야 돼. 오빠, 오빠를.
왜 겪어봐야 되는데?
나는 사람을 되게 오래, 오래, 이렇게 좀, 좀, 좀 오래 보는 스타일이라서.
갱모띠 좋다. 솔직히 갱제 정도면 괜찮다.
어, 계획.
왜냐, 아, 왜냐면 내가 왜 이러냐면, 그, 뭐냐.
어.
옛날에 막, 그, 소- 막 소개 같은 거 받잖아?
어.
나에게 소개를 받았어. 막 이렇게 어떤 자리에서 어떤 사람을 알게 됐는데, 그러니까 그 사람은, 그러니까 외적인 것만 보고
위험해 보이는데? 내 스타일이야.
응.
나를 막 좋아하는 게 너무 보여가지고.
난 아닌데.
그, 뻥치지 마.
아, 외적인 게 일 등은 맞는데 성격도 좋아서 그런 건데. 아니, 얼굴 아니라고 하면 이상한 거 아니야?
아, 근데 난 성격,
봐봐, 나도 막말로 lol 못했으면 이러고 살았겠어? 못 살지. lol 잘해서 아무튼 너 만난 거잖아.
그건 인정. 그건 인정.
그래. 왜 자기 장점을. 아, 맞잖아. 아니, 이건 맞잖아요, 여러분들. 아, 맞잖아요. 이런 건 장점이라 생각하고 살아야지.
탐험가의 기질은 물려받은 거야.
어, 플래시 빠졌다, 쟤. 잠깐, 오빠, 나 삼 초.
음.
안 되는데?
어땠어?
나이스.
잘했어?
잘했어!
고마워. 기분 좋다.
Good, good.
Good, good.
오빠, 나 대포 하나 먹어도 돼?
멀티 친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.
어, 먹어.
대포 먹어야 이거 나올 것 같아, 템이.
아, 먹어, 먹어, 먹어. 내가 쳐줘?
누구 왔다.
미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누구 느낌 없노? 긴장했노?
아, 나이스!
내 사망 보고서가 좀 과장됐던데. 구역 최고는 나야.
대포 먹을래?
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.
어? 응.
제압되었습니다.
제가 언제 졸리다 했어요.
나 너무 약해서 먹,
저 졸리다 한 적 없어요. 지금 게임 존나 잘 되는데 뭔 소리예요.
어, 이러면서 대포 먹었지?
암살이라 해.
소즈리얼님 별풍선 열 개 흥민한다 흥민아.
아, 야, 잘해.
여기 누가 설탕 뿌렸냐?
인간을 장인으로 만들자. 이게 바로 리얼의
나이스. 어, 힐 받았구나.
아니, 근데 얘네 이렇게 라인도 세게 세게 하냐?
아, 얘 왜 자꾸 와, 얘는?
쿵쿵쿵 조심.
아!
아, 근데 저기서 딱 육 렙이 되네. 야, 빨리 타고, 타워골드 같이 먹자.
다 내 솜씨야. 넌 받을 뿐.
먹어, 먹어, 먹어.
음, 빠져 있을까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먹어, 먹어. 이거 원래 같이 먹는 거야.
빠져 있을까?
아니, 같이 먹는 거야. 먹어, 먹어. 가자. 나 간다. 아, 골드는 같이 먹는 거죠. 하나 갖고 가자. 야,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까?
응,
이 타워 돈 별로 없, 이거 타워 한 칸밖에 안 남았을 때, 조금밖에 안 남았을 때는 겸상하지 말고 그냥 집 가.
응. 알았어.
알겠어? 아니, 근데 이렇게 한 칸 남았을 때 한 대만 내가 치면 먹잖아, 백육십 원. 같이 근데 팔십 원 나눠먹는 게 좀 그렇네?
아, 알았어.
기분이? 어?
아, 나도 핑하는 사야지.
아, 피, 어디 지금, 어? 와, 어디 서포터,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아니, 나, 아니, 핑하는 사야지, 나도.
느낌 없네. 철빈이. 어?
탑 같다, 쟤네.
음.
혼자 먹으면 안 돼, 혼자 먹으면.
자로라이트 패드는 포기하지 않아.
아, 혼자 먹으면 안 좋아.
이즈리얼의
대림대리.
너는 향로 서폿이기 때문에,
어, 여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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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나 집 갔어?
어, 빠졌어, 나.
응. 아, 여러분들, 뭔 소리예요.
난 고대 유물을 찾아내서 제일 비싸게 부르는 사람한테 팔지.
향로 같이 먹는 거예요.
나 향로 빨리 나와야 돼. 그,
그니까, 아, 빨리 먹어, 먹어.
아니라고 생각해.
씨에스 다 먹어.
두 개 먹었어.
잘했어. 어, 그렇지. 빨리 와, 이제. 와, 철빈이.
내가 데리러 갈게.
음, Good.
나이스. 나 점화도 있다.
문미소님 별풍선 다섯 개 흥민한다 흥민.
다섯 개 감사합니다.
고구마 구이 안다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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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,
아, 이거, 와, 근데 이거, 아, 이거 소라카 잘하는데? 와, 뭐냐? 아니, 소라카가 저기다가 딱 그거 쓰네.
어,
이야.
끝난다고! 보면 알아. 그냥, 아유, 그냥. 지금부터 보여줘? 근데 지금부터 보면 좀, 진짜 이거 반할 텐데.
응. 너 핸디캡 준 거지?
어. 이제 보여줘, 진짜?
응. 응.
알았어.
아니, 나, 아, 점수 떨어지기 싫어서 손절하는 게 아니고.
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.
<laughs> 피곤할까봐 보내주는 거지.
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.
나 궁 있어.
오씨, 무빙 왜 이렇게 좋아?
아, 오빠, 여기, 이거 맞아?
아니, 실버 아니야. 나 이거 플레 다이아 잡혀.
아, 이거?
어.
어, 너무 잘하는데?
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.
악신우.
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.
또 왔다, 쟤.
그라가스. 나이스.
뭘 찾는지 알고 찾는 적은 없고 늘 찾더라고.
응.
이번에 다이아는
나이스. 이것도 봤다. 와.
어땠어? 잘했어?
감탄이나 해.
아, 못 봤나?
응. 근데 카타, 카타가 다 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내가 루시안 녹인 거야.
잘하노.
흔들리지 말아요.
어, 씨, 만화가 없다.
어, 더블유 선마가 세고 좋아요.
잘했어.
나한테만 깎아준 거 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예? 내가 제일 잘났지.
<laughs> 귀엽노.
내 플레이 느낌 있지 않아?
어. 나 궁 써줄 수 있어? 나이스.
나야.
음, 음. 내가 막아줄게.
미안.
괜찮아. 난 서포트 역할 다 했어. 어? 잡아줘야지. 잡아줘야지.
어.
나랑 같이 가려고 집에 온 거지?
응. 내가 왜?
아직?
많이 있어.
어, 나이스!
어땠어?
좋았어. 멋있다.
아, 내가 제대로 하면 끝나.
아, 오, 없는데?
어, 뭐야? 아니, 뭔 일이야?
어!
에? 아니.
음.
오, 나이스.
아, 나 무서워.
나이스. 가자.
아, 이건 원딜, 원딜이 잘해주니까 서포터가 할 맛이 나네.
아, 너랑 하면 한 십 연승도 할 것 같아, 그냥.
감탄이나 해.
존나 쉽네, 경기.
와드 하루는 못 가겠다. 까불어봐. 나 궁 있어. 어, 근데 여기 카르마도 있다.
하니까
나이스.
뭐하는 이 새끼들.
만우, 얘 잡다.
가만히 있어.
오, 괜찮아. 쟤네 지금 쫄았어, 내 궁에.
어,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비. 오.
어머, 어머!
와, 근데 갱플 진짜 오랜만에 본다, 챔피언.
나 죽겠다, 나 죽겠다. 다랭도 근데 듀오 이렇게 해서 잡힌 거야?
뭐라고?
쟤네도 두 명 듀오일 거 아니야?
그치? 뭐야, 사이온.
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. 내가 이럴 줄 알았지. 난 백발
으, 네. 나 못 살려. 아, 나 못 살려.
어.
와, 갱플 뭐야?
어, 뭐야, 갱플 왜 이렇게 세냐?
근데 왜 이렇게
아씨. 갱플 진짜 세나. 일 킬 일 대시.
괜찮아, 이거 이길 수 있어.
아, 이거 이겼지.
어, 이거 이길 수 있어.
내 사망 보고서가 좀
어, 원딜, 원딜이 너무 잘하고 있어서 이길 수 있어. 카타가 더 잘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카타는 내가 해준 거 그냥 받아먹은 애야.
그거 인정.
어, 못해, 쟤.
필살.
어, 내가 더 잘해.
어, 그러니까 막타, 막타, 막타 먹은 거.
막타충이지.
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.
존나 느낌 없지, 쟤.
물론 참신한 건
어머머머머머머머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어머머머.
어,
아니, 오빠 가는 길 내가 바닥 청소해줬어.
잘해. 내가 그럼 정리해줄게, 이제.
아,
어, 그래.
어, 조심해.
아, 나 또 죽었다.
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
좋았다. 가는 중, 오, 위험해.
평화가 함께하시.
아! 카르마가 있었네? 아, 뭐, 느낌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지금 느낌 엄청 오지는데.
그냥 오빠가 피곤해서 그래, 피곤해서.
나 안 피곤한데?
난 게임하기 싫은가 봐.
아, 뭔 소리야. 게임 졸라 하고 싶은데. 어? 저는 이제 방종할랍니다. 힘드네요. 아, 진짜 오늘 아침 열두 시부터 연습했어. 오늘 진짜 게임, 야, 오늘, 오늘 진짜 아침부터 게임했어. 아니, 너무 힘들어. 야, 진짜, 야, 씨야. 야, 오늘 거의 열, 열한 시간이야. 어, 또이 안녕. 여보세요?
네?
아, 뭔 소리야. 게임, 게임하고 싶은데.
네.
안 믿네. 진짜인 줄?
아, 얘 또 쫓아와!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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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들, 미들 세 명. 봐줘야 되는데. 음, 어머. 아, 얘네 왜 이렇게 잘 피해? 달려, 달려, 달려.
강하연?
와, 얘도 쎄, 얘도 쎄. 이제 킬각 어디죠?
아,
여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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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어? 어디야?
아, 나 또 죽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아, 아씨, 무섭네.
에클린의 영혼 무덤을 상상한 때가 떠오르네.
<laughs>
좋았어. 나의 설계는 먹혔다.
나이스.
야호!
오, 나이스. 다 잡았다.
설, 야, 또야, 설계 어땠어?
나이스. 지렸다. 이거 우리, 우리가 어그로 다 끌었다, 인정?
인정. 우리가 지금 super hard carry하고 있는 거야.
우리가 피 다 뺐어. 인정.
어, 왜 이렇게 약해?
와, 카타 십오 킬. 무티노. 갱제 와누 팔 킬.
아, 나 레벨이 너무 낮네.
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갑자기 분위기가 안 좋은데?
아, 씨. 얘는 뭐해?
쟤? 뭐 버섯으로 낚시하는 거야.
어. 바로 잡아버렸네?
이거 뭐하냐, 이거.
어, 아, 얘 이거 바로 먹으라고 여기다 해줬네, 이거. 그치?
음.
이러면 바로 가야지. 어, 이거 안 돼, 안, 안 돼, 안 되겠다. 나, 나 궁 있어? 불풍도 오졌다.
넌 죽었다 깨어나도 난 죽여.
저만 멀었어! 때려! 나이스.
아씨, 내가 다 마무리할게.
이제 멋있노.
필요하니까.
사에나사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, 쟤네들, 저 새끼들 잘 싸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.
신발이 아닌데.
응, 다 먹자.
잘 됐네. 잘 됐어.
진짜 뭐하냐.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온리.
음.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어머, 가면 안 되겠다.
예측할 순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쪽으로
어, 쟤 왜 이렇게 잘 피해, 얘네? 내 손이 잘 못 막는. 그 뒤에도 있다.
오늘 이렇게 게임하는 거야.
어, 갱승제로. 나, 나 솔라리도 있다.
집중하세요.
아, 뭐야! 와, 씨!
얘 너무 아파.
뭐지?
안 돼. 나도 죽을까?
잡을 것 같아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와, 카타, 카타 멋있다.
아, 뭐 일부러 내절을 해요. 제 실력입니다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 진짜로.
<laughs> 죽었다. 얘는 여기서 뭐해?
이걸?
어? 이걸, 이걸 잡는다고?
이미 태우면 합법적으로.
그럼 먹자. 죽었어? 살려줄게.
가엔나 키리비.
아!
집중하세요.
야, 티모 이 자식. 뭐야, 왜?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!
가엔나 키리비.
아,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로 나가겠다.
진짜 바론 좀 먹었으면 좋겠다, 쟤네들. 나 할 만큼 했어.
오빠 요즘엔 담배 안 펴? 많이?
나, 나 담배 안 피지.
요즘?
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요즘 커피도 끊었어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, 진짜?
어.
커피 말고 그럼 자바치 먹어?
아니, 나 그, 헛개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.
나이스.
이젠 끝낼, 끝낼 때다.
흔들리지
와, 뭐야, 딜 뭐야. 내 킬 따른다.
가능을 만든다. 이게 바로 리얼이지.
어땠어?
정부에 저거 좀 줘야 돼.
진짜 우리야.
어, 어, 너무 아파. 아,
음악이
어, 어, 나 죽는다.
좋아 보이던데?
와, 나 끝까지.
아니, 얘네 왜 안 끝내는 거야? 일부러 그런 건가?
몰라, 왜, 왜, 왜 안 끝내지?
나도 모르겠어. 너 죽이고 싶네?
내가 지금 알아.
잘하노.
아, 이거 치감 가야 될 것 같은데.
야, 넘치면 일꾼이라고 볼 수는 없지.
나이를 갈까?
이거 너무 꽤 오래,
흔들리지
오래 할 것 같은데. 오빠, 나 잠깐만, 나 만화 없어?
라스리안 온비
음, 어머, 오빠!
라스리안 온비
아, 진짜 스트레스 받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큰일 났다.
튀어, 튀어, 튀어! 오, 왜 이렇게 빨라, 이거.
어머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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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흰줄아, 깜짝이야. 아니. 왜 안 끝내? 끝내줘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거 왜 하고 있지, 우리?
아니, 미친 거 같아, 얘네. 왜 이러지?
우리 왜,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얘네 미친 거 같아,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거, 나 며칠 전에 유튜브 봤는데, 한 시간, 한 시간 사십 분인가?
응.
두 시간인가? 게임한 그게 있더라고.
아, 그 브론즈?
그래서 그때그때
거기서 하는 거, 해장러들.
브론즈인지 뭔지, 어?
해장러들.
사 엘레사
몰라, 브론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, 그렇게 게임을 했더라고. 오빠, 내가 끝까지 살렸어!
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.
지렸다.
지렸지?
잘 됐어.
진짜 지렸다.
와, 나 구원이랑 솔라리 다 써서 오빠 살렸다.
끝내자.
와, 슈퍼 세이브.
얘네들이랑 게임 못 해먹겠다.
이거 우리가 빨리 끝내자.
집중하세요.
닥친 융통을 발굴하고 나쁜 녀석들을 처단하는 최고의
파괴했습니다.
영원한 이상이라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딜 뭐야? 아, 나이스!
어땠어?
와, 미쳤다. 아, 마지막에 그거 안 했, 아, 못 살렸으면 못 끝냈다, 이거. 또 계속 가.
아, 제대로 하면 너 앞에서 잘하지.
응. 아, 이거 하트 줄게, 하트.
하트도 있어, 요즘?
유쾌한 팀워크. 저 하트 모양처럼 생겼잖아.
아, 아, 나, 나 이거 까먹고 안 줬다. 미안.
괜찮아.
한 판 더 하자.
한 판?
어.
키.